만네여 h Gracias. 7인데... 연적

많이 안달아서아 아니다 달다 <laughs> 생각보다 단데? 닭꼬리 흘려 이제 웃어 <웃어놨을. 웃음> 음 이차 아씨가 너무 어 여기까지 왔다는 건 그게 찾아왔다는 거 아니야? 그렇지. 음. 이게 뭐야? 허니. 얼굴에. 어, 이거... 음! 음 그러니까? 댓글 보니까 목소리도 음. 달라졌다 되게 많다 말투랑 어. 목소리. 음. 자기도 되게 고치려고 많이 노력해서 음. 뭐 그렇게 됐다는 거야. 그래서, 어, 그 나도 화를 보면. テンション高いよ。 이거는 얼음, 빙하, 이거는 잎, 이거는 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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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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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スラテ2つと 2>、はい、あとエスプレッソレモネード1つ、はい、1> と、あのー、チョコケーキとメレンゲパント、はいあとを。 カルちゃん見てくれたか。レ <laughs> モンだもんね。思っ <laughs>、ね、たより甘いけど思ったよりじゃない。色でやばいと思った、えー。もう無理だ。もう取れない。もう,もう無理だ。 絶対無理だどうするおさじ。 맛있어? <웃음> <쿠키>? <웃음> 너 잠오지. <laughs> 너 잠오지. <laughs> 더우니까. <웃음> Thank you